Wake up, honey, I made you breakfast. Fresh coffee and bagels too. A new day is waiting for us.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 Let's go to the zoo and feed the monkeys.
사야겠네. 짜잔. 끝. 잠깐만. 그래, 엄마 밥 좀 먹고 와. 아휴. 너버터 다 먹은 지 꽤 됐는데 <laughs> 귀찮아서 안 만들고. <laughs> 빠바바바바바. 예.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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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Yes.
예. 자, 이제 지우개로 지우자.
지우개치. 사랑을 지우려는 연필로 쓰세. 그렇게 놓는 게 낫겠다. 좀 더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 이걸 메꾸는 거야?
응. 이게 마르면은 쪼그라들거든? 그래갖고 계속 해줘야 돼. 이틀 3일을 걸쳐가지고.
한 번이 아니야?
한 번이 아니야.
멋지구려.
이 정도쯤이야.
<laughs> 내가 놓쳤는데, 자, 어떻게?
이렇게 해갖고 그냥 흰색 없을 때까지 이렇게 하면은 계속 이렇게 가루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더 이상 그만하는 거야. 원래 용어 샌더, 전문 용어 빼빠. <laughs> 빼빠! 요즘도 빼빠라 그러나? 안 하지 않을까? 요 제품 혹시 샌더 필요하신 분 계시면 홈디포 가시면 요 있어요, 요거. 이건 페인트.
응. 이거는 프라이머.
그다음에 이거 프라이머를 먼저 바르고 한 번 바르면 돼?
한 번 하고 말면 돼.
한 번 바르고 그다음에 페인트는 한 두 번 해야 되지.
두 번 하는 게 좋은데 한 번 해보고
티가 한 해보고. 페인트는 지금 저희 집 이거 할 때 그때 그 페인트의 그 조합이 있었어요. 그 조합으로다가 사진 찍어놔가지고 그 동네 페인트샵 가서 요런 식으로 페인트 해주세요 하면은 매칭을 해가지고 만들어주세요.
응. 벽을 갖다 뜯어가지고.
아니면은 벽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가져가시면은 그 페인트 가게에서 또 그거에 맞게 또 해주세요. 오유. 아, 이게 왠지 마르면 좀 색깔이 어두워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 위에까지는 왠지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들아버지? 그래도 꽤 괜찮다. 티가 안 나긴 하네.
하나, 둘. 아이, 이건 너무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1, 2, 1, 2.
One, two. 아이, 무거워. 딱이네.
딱이다.
어떻게 이렇게 딱이냐?
그러게.
아, 힘들어. 이렇게 해가지고 거실에 있는 거 안방으로 옮겼어요. 누가 누구 이 위에 있어? 하주미.
바로 좀.
안에 놓고 도로로 열자. 빼레베레빼. 우와, 이쁘다.
그네.
이거 잘했다.
아유, 잘 골랐다.
잘 이쁘다.
자.
되게 이쁘다. 갑자기 왜 소파 여기 있는 거 위로 올라갔냐면요. 이제 아이들이 커졌잖아요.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보신 분들은 엄청 놀라하세요. 우리 큰아이 목소리 바뀌었다고. 작년 가을 한국 가기 전에 아이 목소리가 점점 굵어지는 게 영상에서 이제 그게 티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영상에 자막으로도 썼거든요. 애 이제 목소리 변성기 와서 굵어지고 있다고 이제 하면서 했는데, 제가 체감한 건 한 여름 정도부터 조금씩 목소리가 이제 굵어지더라고요. 근데 가을쯤에 조금씩 이제 티가 나게 굵어지더니 한국에 있으면서 정말 훅, <laughs> 훅 굵어졌어요, 목소리가. 보시면은 원래 저희 거실에는 그 커피 테이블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옆에 조그마한 사이드 테이블만 있고 가운데 커피 테이블을 제가 안 놨는데, 첫 번째 소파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 저희 basement 맨 처음에 집 짓고 들어왔을 때는 완공을 안 한 상태로 들어왔기 때문에 살면서 제가 basement를 완성을 해서 1층에 있던 소파를 basement로 내렸단 말이에요. 그때는 이제 한 요만해가지고 둥그런 커피 테이블이 있었는데, 그 다음 그 갈색 소파를 들였을 때 제가 커피 테이블을 안 놨던 이유가 아이들이 이렇게 막 굴러다니면서 놀고 그런 거 좋아할 나이였어요, 그때가. 그래서 애들하고 막 바닥에서 막 뒹굴면서 놀고, 보드게임도 한창 또 우리 작은 아이가 굉장히 푹 빠졌을 때가 있었어요. 가지고 보드게임하고 할 때는 이제 다 같이 둘러앉아서 보드게임하고 이제 그럴 용도로 이제 커피 테이블도 안 놓고 딱 이렇게 놀 때 잠깐 잠깐 앉는 목적으로 이제 그때 그 갈색 소파를 샀었는데, 이제 애들이 컸잖아요. 컸다 보니까 점점 그 소파의 용도가 안 맞는 거야. 아이들의 그런 생활 패턴에서. 가죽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미끄러지기도 하고 <laughs> 푹 파묻히는 그런 느낌도 없고.
그래서 그런 용도의 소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함과 동시에 저랑 박스방이랑 둘이 노는 시간이 이제 점점 길어지는 거야. 방에서 지들끼리 알아서 노는 시간이 자꾸 길어지면서 저랑 박스방이랑 예능을 본다든지 약간 이러는 시간도 조금 길어지고 횟수도 잦아지고 하면서 침대에서 이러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뭘 먹으면서 하거나 그럴 때가 많다 보니까 침대가 아니라 뭔가 좀 제대로 앉아서 커피를 마신다든지 약간 그런 세팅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약간 이제 다르게 맞아 떨어진 거지. 뭔가 약간 타이밍이 1층에 있는 소파를 안방으로 올려서 침대는 침대의 역할로 두고 또 이제 예능 볼 때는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의자나 이런 걸로 쓰면 좋겠다 했는데 딱 맞더라고, 사이즈도. 그래서 소파도 새로 주문을 했어요. 한 달 됐나? 오래 걸렸어요. 오늘 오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소파에 맞춰서 여기에 있던 김치냉장고도 옮기고 막 벽에 벽 선반도 옮겨서 빵꾸난 거 <laughs> 다시 다 메꾸고 그렇게 했어요. 새 가구에 좀 어울리게 하고 싶어서. 왔구나! <laughs> 예, 타라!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쁘다. 되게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저희 저 테이블도 같은 데서 온 거여가지고 완벽하게 똑같은 컬러는 아니지만 그런 뭐 이렇게 나무의 grain이라든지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잘 어울려서 예, 보자마자 이 테이블을 제가 딱 요걸로다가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런 디테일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 요렇게 약간 곡선 디테일이라든지 요런 게 아예 또 꽉 막히지 않고 트여 있어서 요런 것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요 소파 패브릭은 high performance fabric으로 했어요. 그래서 뭐가 떨어져도 곧바로 흡수가 안 되고 약간 또로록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basement에 있던 것도 밝은 컬러의 패브릭이었기 때문에 그것도 약간 이렇게 high performance였어가지고 비슷한 듯 다른 듯? 근데 이제 컬러나 뭐 이런 게 되게 크게 이질감 없이 썼던 거랑 비슷해가지고 원래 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되게 이쁘다. <laughs> 그치?
어이구야. 이야, <laughs> 와, 되게 코지하다.
빨리,
아, 되게 넓어 보인다. 어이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휴. 으짜. 아이고, 아이고, 코지하다.
좋다.
아이고, 좋다.
<laughs>
아이고, 좋네. 어이구, 되게.
이거 수프 어떤 수프 먹을래? 골라봐. 어떤 수프 먹을래?
남색 체다 치즈.
체다 치즈 먹어?
밖에는 너무 추우니까 따뜻하게 먹자.
그러자. 밖에 지금 영하 31도다. 그래.
뜨끈뜨끈해요.
뜨끈뜨끈. 맛있게 먹어.
I love special time.
With mommy. 그래, 그래. 알았어. 주말인데 왜 저랑 큰아이만 지금 집에 있냐면은 박스방은 둘째 아이랑 새벽 비행기로 토론토에 갔어요. <laughs> 이게 그 박스방 두 번째 선물. <laughs> 40살 기념으로. One, two, 빠바바바바바. Happy birthday! <laughs> Happy birthday! 박스방 40살 생일 기념으로 당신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하고 싶은 거 있어? 뭐가 좋겠어? 막 한 몇 달을 제가 막 볶았어요. 막 생각해라. 뭘 해야 된다. 40살을 기념해야 된다. 이걸 그냥 넘어가면은 뭐 나중에 뒤돌았을 때 아쉽다. 제가 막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뭐 그닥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가고 싶은 것도 없고 또 박스방은 혼자서 뭘 이렇게 막 놀러 가고 이런 걸 그닥 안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그래가지고 혼자 하느니 가족하고 다 같이 하는 게 좋지. 우선 가족하고 다 같이 어딜 갈까 또 막 이런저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제안을 한 게 <laughs> 박스방이 그 농구 팀의 토론토 랩터스의 진짜 엄청난 팬이에요. 그래가지고 3년 전인가 4년 그 이 시국 터지기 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랩터스가 진짜 파이널까지 <laughs> 엄청 잘하는 팀이 아닌데 그때 막 엄청 쟁쟁한 선수들이 막 팀에 꽉 차 있어가지고 막 모든 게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파이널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당신이 이거 진짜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모른다. 이 팀이 언제 또 올라갈 줄 알고 이러면서 당신 그거 경기 보러 갔다 와라 해가지고 제가 막 비행기 티켓 끊고 호텔 막 다 예약해서 보냈단 말이에요, 그때. 근데 이제 그 당시 작은 아이가 당시에는 뭐 그냥 아빠 뭐 농구 보러 갔네 이제 이러고 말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애가 이제 크면서 나도 같이 가고 싶다. 아빠 다음에 또 이런 경기 있으면 같이 가요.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박스방한테 그러면 경기가 있는지 알아봐라. 경기가 있으면 둘째랑 같이 경기를 보러 갔다 와라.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그것도 은근 되게 좋은가 보더라고. 그래가지고 물론 큰아이도 다 같이 갔으면 그게 제일 좋죠. 제일 좋겠지만 이제 워낙에 큰아이는 농구에 관심도 없고 또 그렇게 사람 많은 곳에 너무 크게 소음 들리고 하는 곳을 이제 못 가다 보니까는 저랑 그냥 이렇게 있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박스왕은 지금 둘째 아이랑 같이 토론토에 있어요. 경기 보러 가가지고. 큰아이는 큰아이대로 다행히 또 좀 약간 시쭈그리하지 않을까. 이거 누구 거지? 시쭈그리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도 너무 좋아하네. 큰아이는 또 엄마랑 단둘이 있게 됐다고 데이트한다고 막 이러면서 <laughs> 엄마 가고 싶은 스시집이 있는데요. 점심으로는 그걸 먹으면 안 될까요? 그러길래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빨리 다 개키고 큰아이가 좋아하는 스시집 가서 스시 먹고 인디고도 가서 장난감이든 책이든 좋아하는 거 좀 관심 있는 거 있으면 그거 좀 사주고 이제 그러게요. 어우, 맛있겠다. 또 올 거야 계속. 자, 먹어.
나 찍을게.
찍을 거야 너도? <laughs> 그래. <laughs> 아, 그렇게?
인데요. 다른 거는 롱이고.
아, 그런 거야? 용돈 모아가지고 사는 거야?
용돈은
너무 맛있어?
Tomato mustache.
<laughs> 토마토 mustache. 얼마 전에 산 커피. <laughs> 오랜만에 추억의 팀홀튼. 오랜만에 <laughs> 조리퐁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엄청 오랜만이에요, 조리퐁. <laughs> 그대로네. 한인마트 갔더니 조리퐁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보자마자 우유에 훅 말아먹고 싶은 거야. 맛있어요.
가자. 잘해. Sit. 마리. 빠빠. 쇼잉. 이쪽 쇼잉. 빵야. <laughs> 아시죠? <laughs> 오늘의 lunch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파게티 푸타네스카를 만들어 봅시다. 엄청 쉬워요. 일단 요 crushed red pepper 혹은 페퍼론치노 오일 지금 막 넣자마자 anchovy? Anchovy는 취향껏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셋은 좀 짤 것 같아요. 둘만 합시다. 그리고 caper. Caper는 사실 좀 쪼사가지고 넣으시면 좀 더 맛이 잘 나는데 <laughs> 귀찮아서. 이렇게 해가지고 은근한 불에서 요 anchovy도 맛을 내주고 caper도 맛을 내주고 공케 합시다. 여러분, 이것이 저의 마지막 우리 집 매뉴얼. 오래 <laughs> 푸타네스카 소스는 이태리 요리를 좀 자주 하셨다 하면은 진짜 뭐 그냥 팬트리에 있는 것만으로 슝슝슝 해서 금방 만드실 수 있어요. 왜냐면 들어가는 재료가 다 약간 좀 팬트리나 냉장고에 있을 법한 그런 재료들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태리 요리를 좀 잘 안 하신다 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야 돼. <laughs> Caper도 중요하고 올리브도 중요하고 anchovy도 중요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태리 요리를 좀 자주 하신다 아니면은 다른 요리 하고 나서 좀 남는다 이런 재료들이 그럴 때 이런 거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저는 막 뭔가 먹고 싶은데 막 엄청 큰 노력을 들여가지고 만들긴 귀찮고 뭔가 근데 맛있는 거 먹고 싶다, 그럴 때 편하게 만드는 그런 메뉴 중에 하나인데 이거 되게 자주 찍었는데 그때마다 못 올라갔어. 요번 거는 좀 올라갔으면 하는, 네, 그런 바람입니다. 요거는 이탈리안 파슬리인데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그냥 있으니까. 소금은 소금, 소금, 스케리. 보시면 벌써 그새 요 anchovy가 익으면서 이렇게 페이스트가 알아서 됐어요. Fresh 오레가노 있으시면 그거 넣으세요. 저는 없어서 그냥 드라이로. 에이, 너무 많다. 에이, 너무 많다.
아우, smell 너무 좋은데요? 요 whole 토마토 이렇게 해서 됐어. 이렇게 해서 좀 지글지글하게 끓여줄게요. 고기라고 할 만한 게 안 들어가 있어서 제가 지금 몹시 배고픔으로 좀 샐러드도 같이 먹으려고. <laughs> 배고파. 지금 아침에 그 조리퐁 나부랭이 그거 먹고서는 굉장히 배고파요, 지금 제가. 샐러드가 있는 거 넣으셔 먹죠. 뭐 이거 여기 짜부졌어. 네. 뭐가 이렇게 막 없어요, 지금. <laughs> 그냥 뭐 있는 거 뭐라도. 지금 레몬도 없어요, 집에. 코스코도 가야 돼, 제가. 방금 그것은 balsamic vinegar였고요. 발사믹만 해서 뭐 좀 새큼함이 안 될 것 같아서 약간의 red wine vinegar도 좀 하고, 소금은 소금, 소금. 이걸 뭘 어떻게 버무릴 수나 있겠나? 응? <laughs> 저는 드륵드륵 some EVO olive oil. 샐러드 끝. 짠 거 많이 들어갔으니까 후추만. 바질 있으시면 바질 좀 넣으세요. 아, 저 frozen 있는데. Frozen 넣을까요? 혹시 이럴 때를 대비하여 frozen. 그래, 뭐 frozen이라도 뭐 잼 넣죠 뭐. 스파게티 푸타네스카 완성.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있는 건 낸 건데 조합이 괜찮네요, 꽤.
잘 먹었습니다.